이곳은 롯데타워입니다.
와, 끝이 안 보여. 어, 끝이 안 보이는데 너무나.
아, 끝이 안 보인다고 하네요.
내 키가 롯
올라가는 속도. 여기 롯데타워 전망대입니다.
무서워요. 여기는 롯데타워입니다. 다리가 후덜덜덜하네요. 후덜덜덜, 후덜덜덜. 아래는 경치이고 저는 후덜. 여기는 롯데타워인데 밑에는 호수입니다. 후덜덜덜덜덜덜. 저기 반대쪽이, 여러분 저기 반대쪽이 롯데월드입니다. 여기 여기가 롯데월드입니다.
여기는 한강입니다.
맞아요. 여긴 한강, 한강, 이쪽으로 가면.